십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 여러분도 잘 아시는 것처럼 고린도전서 십삼 장은 사랑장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요. 어제부터 읽었던 히브리서 십일 장은 믿음장이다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어제 보신 것처럼 성경에 나오는 그런 수많은 그런 사람들, 아벨, 에녹, 노아, 아브라함, 이삭, 야곱, 사라, 이 사람들의 그런 믿음을 우리가 알게 되었죠. 그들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믿음을 가져야 되는지 우리가 알게 됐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때로는 아벨처럼, 때로는 에녹처럼, 야곱처럼 우리가 각자 처한 그 상황 속에서 우리 믿음의 선조들이 보여주었던 그 믿음들을 우리가 그대로 따라가면서 그렇게 믿음의 훈련을 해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이 모든 선진들의 믿음을 설명한 후에 이제 십삼 절에서는 어, 이 모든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믿음의 공통점이 무엇이냐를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그들의 믿음은 한마디로 어떤 믿음이었는가? 우리 십삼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아멘. 어, 저는 이 십삼 절이 어, 새롭습니다. 어, 제가 잘 눈여겨보지 않았던 구절인데, 아, 이게 정말 대단한 구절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어, 지금까지 보았던 그 믿음의 선조들의 그런 믿음을 한마디로 정리하고 있는데요. 어, 오늘 이 십삼 절에 보면 그 선조들이 믿음을 지키고 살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믿음이 어떻게 됐다고요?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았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약속을 받지 못하였을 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믿음을 끝까지 지켰는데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실까요? 저는 이 부분이 상당히 오랫동안 묵상했던 부분이에요. 아마 우리는 크게 실망했을 거예요. 그죠? 약속을 지켰어요. 근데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당연히 실망하죠. 내가 지금 뭘 기다렸던 것인가? 어떤 어떻게 보면 나의 내가 그렇게 믿음을 지켰던 것에 대해 후회할 거예요. 어쩌면 당연히 하나님을 원망하게도 되겠죠. 그런데 이들이 어떻게 했다고요? 믿음을 지켰을 때, 약속을 받지 못했을 때 어떻게 합니까? 그들은 멀리 보고 환영하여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했다. 이걸 좀 더 풀어서 보면 이런 거예요. 그들은 약속된 것을 받지 못했는데 그때부터 어떻게 되느냐? 더 멀리 봤다는 거예요. 길게 봤다는 거예요. 당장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조급해하거나 원망하거나 의심하는 것이 아니라 더 길게 봤다는 거예요. 그리고 멀리 보면서 어떻게 했다고 그래요? 환영했다라고 하는 말이 뭐예요? 즐거워하였다는 거예요. 환영, 웰컴했다는 거예요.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는데 멀리 보면서 즐거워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삼, 세 번째는 뭐냐면 그러면서 땅 위에서는 손과 나그네로 있다는 것을 증언하였다 돼 있죠. 이건 뭐예요? 인정했다는 거예요. 내가 손이고 나그네로 살고 있다는 것을, 다시 말하면 그 현실을 빨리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았는데도 끝까지 멀리 바라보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즐거워하였다. 그러면서도 자신들이 여전히 나그네로 살고 있다는 거. 고된 삶이죠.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으니까. 나그네로 사는 이 현실을 슬퍼하거나 힘들어하지 않고 그 현실을 인정하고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이게 믿음이라는 거죠. 여러분, 대단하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불렀던 이 찬양이 바로 그런 찬양이죠. 이 눈에 아무 증거가 보이지 않아도 믿음만을 가지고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았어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는 것처럼 보이고 하나님의 그 약속이 실현되지 않는 것처럼 보여도 절대로 믿음 빼앗기지 마시고 실망하지 마시고 길게 보시고 즐거워하시고 그리고 나의 이 현실을 지금도 잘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이 십사 절이 또 놀라워요. 그렇게 하니까 어떻게 되느냐? 십사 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아멘. 처음에 아브라함은, 이삭은 어떻게 생각했냐면 이 세상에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생각했어요. 그리고 조금만 가면, 얼마만 가면 그 약속의 땅이 이루어질 거라고 믿었어요. 근데 기다려도 기다려도 약속이 실현되지 않자 실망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했다 그랬죠? 더 멀리 봤다고 그랬죠? 더 길게 봤다고 그랬죠? 그러면서 뭐 해요? 새로운 소망이, 소망을 가졌다는 거예요. 아, 현실의 땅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영원히 거할 땅, 하나님이 계시는 본향을 사모해야 되는 거구나. 그렇게 바뀌더라는 거예요, 믿음이. 그러면서 믿음을 끝까지 빼앗기지 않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길게 보시고 멀리 보시고 결국 우리의 목적지는 하늘나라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실망하지 않고 주어진 삶을 믿음을 가지고 걸어가는 것. 십오 절 십육 절을 계속 읽어볼게요. 시작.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를, 기회가 있었으리니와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아멘. 따라합시다. 믿음은 돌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보세요. 지금 자기가 태어난 고향으로 돌아가려면 얼마든지 돌아갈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아브라함은 돌아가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더 나은 본향을 향해 나아갔다는 거예요. 믿음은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믿음을 가지고 앞으로 나아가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궁극적으로 정말 꿈꾸고 바래야 하는 것은 이 세상과 비교할 수도 없는 그런 진정한 성, 본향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 믿음의 선진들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절대로 믿음을 잃지 않고 실망하지 않고 오히려 더 기쁘게 믿음의 길을 걸어간 사람들이 신앙의 선조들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따라합시다. 믿음과 기대는 다릅니다. 여러분, 기대는 뭐냐? 기대는 내가 바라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실망으로 바뀌는 게 기대예요. 그래서 상처가 되고 좌절되고 고통스러워합니다. 그런데 진정한 믿음은 뭐냐? 그 어떤 결과가 내가 원하는 대로 그 결과가 나오지 않아도 믿음은 뭐냐? 실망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서 새로운 소망을 붙드는 거예요. 그리고 새로운 믿음을, 새로운 차원의 믿음을 갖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대하지 마시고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렇게 말하면서 다시 또 아브라함 가문의 믿음을 다시 한번 정리하고 있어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의 그 믿음을 한 번씩 또 정리하고 있는데, 먼저 아브라함의 믿음을 한번 살펴봅시다. 십칠 절 시작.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아멘. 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아브라함의 시험이죠. 하나님이 아들을 바치라는 시험이에요. 여러분, 얼마나 기가 막힙니까? 그렇게 어렵게 어렵게 낳은 아들을 바치라고 하는 것도 기가 막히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 무슨 약속을 하셨어요? 내가 너에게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알처럼 자손을 주시겠다고 그런 축복하시지 않았어요? 근데 지금 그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죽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브라함의 입장에서는 이거는 충분히 시험 들어야 되는 거예요. 약속을 그렇게 하셔놓고 지금 모순되는 지금 명령을 하신 거잖아요. 그런데 아브라함 어떻게 했다고요? 하나님의 명령을 무조건 순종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는 하나님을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무조건 믿었기 때문에. 무슨 약속입니까? 십팔 절 십구 절 같이 읽어볼게요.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았으리라 하였으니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아멘. 자, 이 말씀도 참 놀라운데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기를 이삭이 아브라함 가문의 유일한 자손이 될 것이다, 이렇게 약속하셨어요. 그래놓고 아들을 바치라고 지금 하시는 거거든요. 이 두 말씀은 모순되는 말씀이에요. 이삭이 너의 가문의 자손이 될 거다라고 말씀하셔놓고 그 아들을 바쳐라, 모순되잖아요. 근데 이 모순을 아브라함은 어떻게 해결했느냐가 대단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이런 모순을 경험할 때가 참 많을 거거든요. 근데 이때 어떻게 했느냐? 아브라함은 일단 하나님을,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어요. 일단 확실하게 믿어요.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순종해요. 순종하면서 뭘 순종합니까? 순종하는 그, 그 근거가 뭡니까? 하나님께서 바치라고 하셨지만 이삭을 절대 죽이지 않으실 것이다. 왜? 그렇게 처음에 약속하셨으니까. 정말 아브라함 믿음은 대단한 믿음이죠. 처음 하나님이 하셨던 약속을 믿고 모순된 상황에서도 믿고 확고하게 믿으니까 순종하고 순종하면서도 절대로 의심하지 않고 또 믿는 거예요. 아예 자기의 그 신앙 속에서 조금의 의심도 들어오지 못하도록 만드는 거예요. 조금의 영 점 영일 퍼센트의 의심도 파고들지 못하도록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의 성벽을 쌓고 절대로 믿음을 빼앗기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십 절을 한번 보면 이삭의 믿음이 나오는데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이삭은 장차 있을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였으며. 아멘. 자, 이삭은 어떤 믿음이냐? 이삭은 어릴 적부터 아버지 아브라함의 가르침을 늘 듣고 배웠어요. 아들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실 거란다. 그걸 계속 들었어요. 이것을 들은 이 이삭은 아버지가 하신 말씀을 한 번도 의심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본인이 아버지가 되어서 두 쌍둥이를 무릎에 앉혀놓고 할아버지가 들려주었던 그 약속의 말씀을 들려주고 또 가르쳐주고 또 얘기해줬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믿음 역시 귀한 믿음인 줄 믿습니다. 저는 우리 가정이, 여러분의 가정이 그랬으면 좋겠어요. 할아버지가 믿었던 믿음, 아버지가 물려받고 그 아버지가 또 자녀들에게 물려주고 또 그 자녀들이 또 아버지가 되면 또 그 후손들에게 물려주고 계속 그 믿음의 그 약속을 계속 붙잡고 살아가는 그런 가정과 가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어릴 적에 저희 아버지가 저한테 들려주셨던 이야기가 있어요. 저희 아버지가 어, 정신적으로 약간 좀 어려웠을 때가 있었어요. 어, 기억 상실이 일어나고 아마 극도의 아마 스트레스 때문에 그랬던 것 같아요. 물론 저는 기억이 나지 않아요. 갓난아기 때였기 때문에. 근데 어, 나중에 그 아버지의 그런 증상들을 제가 들었는데 그때 너무너무 힘들 때 아버지가 환상을 봤다는 거예요. 그 환상을 보면서 다시 힘을 얻고 그 소망을 갖고 믿음을 가지고 그 어려운 순간을, 상황을 이겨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때 그 환상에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과 우리 가문을 복되게 하시더라. 그 이야기를 어릴 때 제가 들었어요. 아마 기억, 제가 기억하기로는 아마 한 세 살, 네 살 때 들었던 것 같아요. 그 이야기를. 근데 그 이야기가, 그 아버지의 그 환상의 이야기가 제 마음에 쏙 들어왔어요. 그리고 저는 절대로 아버지가 들려주었던 그 축복의 약속을 한 번도 의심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 가정에도 축복의 약속을 주신 줄 믿습니다. 부모가 뭡니까? 부모가 야, 인생은 힘들어. 인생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아. 그렇게 살면 너희들 불행해져. 그렇게 말하는 것은 참 부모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아들, 잘 될 거야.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축복하셔. 믿음을 가지고 그 상황을 이겨나가자. 아버지는 알아. 엄마는 봤어. 그렇게 이삭처럼 그렇게 자녀들에게 가르치고 선포하는 믿음의 이삭의 믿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십일 절을 한번 마저 볼게요. 야곱의 믿음이에요. 같이 읽습니다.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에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아멘. 자, 야곱은 어떤 믿음을 보여주었냐? 야곱은 죽기 직전에 열두 아들들에게 모두 일일이 다 안수해줘요. 그러니까 야곱은 축복의 아버지였어요. 축복의 아버지. 그리고서 어떻게 합니까? 마지막 순간에 그 기력이 다했을 때 마지막 순간에 지팡이를 짚고 어떻게 했다고요? 지팡이를 짚고 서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다가 하늘나라 갔다는 거예요. 그럼 얼마나 감동적입니까? 자기 아들들에게 다 축복을 해주고 한없이 아버지가 축복을 쏟아 부어주고 그리고 지팡이를 쥐고 마지막으로 서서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리고 죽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마지막이 어떨까요? 우리는 우리의 그 마지막 순간을 지금부터 준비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막 병들어 고통스러워서 아무것도 준비하지 못하고 자식들에게 축복하기는커녕 막 공포와 두려움 속에 내가 떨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그렇게 끝을 맺는 그런 비참한 인생이 되지 않도록 우리가 지금부터 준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야곱의 이 모습이, 이 마지막 순간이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 임종 직전에 모든 가족들이, 모든 자식들이 다 그 임종을 지켜보고 마지막 순간에 이 아버지가, 어머니가 우리 자손들에게, 우리 손주들에게 한 사람 한 사람 다 축복해 주는 거예요. 그때 어, 자, 자녀들은 막 그리워하면서 어, 울겠지만 그때 이 마지막 순간에 아버지가 힘들지만 온 기력을 다해 하나님께 찬송을 부르고 천국의 소망을 갖고 그리고 이 세상을 떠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야곱과 같은 마지막이 우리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바로 야곱의 믿음이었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요셉의 믿음을 한번 봅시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요셉은 임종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떠날 것을 말하고 또 자기 뼈를 위하여 명하였으며. 아멘. 이 말은 뭐냐 하면 요셉은 어떤 믿음이냐? 임종 직전에 야곱은 축복을 했는데 요셉은 뭘 했냐면 너희들아 떠나라 이렇게 말했어요. 어디를 떠나라고요? 애굽을 떠나라. 떠날 때 나의 이 뼈를 너희들이 가지고 떠나라. 그리고 이 뼈를 가나안 땅에 묻어주어라. 이 유언을 했다는 거예요. 실제로 창세기 오십 장 한번 찾아보실래요? 창세기 오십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오 절을 한번 봅시다. 실제 우리 요셉의 유언을 한번 우리가 봅시다. 창세기 오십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오 절 같이 읽습니다. 요셉이 그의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시고 당신들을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 하고, 또 요셉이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시켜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시리니 당신들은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하였더라. 아멘. 두 가지 유언을 한 거예요. 빨리 떠나라 이 애굽을. 그리고 내 뼈를 가지고 꼭 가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에 묻어주어라. 뭐예요? 요셉은 할아버지가 들려주었던 그 약속의 믿음을 끝까지 잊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내 뼈라도 가나안 땅에 꼭 묻어주어라. 그러면서 이상한 말을 하시죠? 하죠? 이 요셉이 빨리 여기를 떠나라는 거예요. 애굽을. 근데 여러분, 그 당시에 애굽에서는 어땠어요? 너무 좋았잖아요. 요셉 때문에 집도 생기고 땅도 생기고 어느 정도 지위도 생기고 지금 잘 살고 있거든요. 근데 빨리 떠나라는 거예요, 지금.
자녀들은 이 아버지의 유언을 잘 이해 못했어요. 지금 어? 아버지 때문에 삼촌들하고 우리 가족들이 이 애굽에서 풍족하게 살고 있는데 왜 떠나라고 하시는 건지 이해가 안 됐어요. 그래서 그 자손들은 아버지의 이 유언을 무시했죠. 그죠? 무시했더니 어떤 결과가 나옵니까? 사백 년 동안 노예로 살았어요. 유언한 대로 신속하게 떠났다면 이런 비참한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 거예요. 저는 장례식을 치르면 우리 유족들에게 그런 권면을 많이 합니다. 마지막 임종시에 아버님이 어머님이 마지막 임종 전까지 늘 자식들에게 하신 말씀이 뭐가 있는지 그거를 떠올리시라고. 평생 사시면서 일관되게 말씀하시고 가르치셨던 것이 무엇인지 그것을 떠올리라고 제가 말해요. 저는 그것이 그 가정의 축복의 예언이라고 저는 봐요. 그것을 가볍게 여기지 말라는 거죠. 오늘 이 요셉의 유언을 가볍게 여기지 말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걸 지키지 않으니까 노예 사이로 전락된 거예요. 그러나 결국 요셉의 유언은 맞았어요. 사백 년이 지난 후에 모세를 통해 정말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탈출시키셔서 가나안으로 인도하셨어요. 요셉의 유언은 바로 이런 거겠죠. 자녀들아, 현실에 안주하지 말아라. 애굽의 현실이 지금 살기 좋다고 여기에서 안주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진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우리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믿음을 향해 나아가라. 이렇게 축복하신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에게 축복의 약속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 자녀들에게 그 믿음을 계속해서 심어주시고 가르쳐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야곱처럼 마지막 순간에 한없이 축복하고 그리고 끝까지 찬송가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다 부르고 하늘나라로 올라가는 그런 축복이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요셉처럼 자녀들에게 현실에 안주하지 말라고 그렇게 이야기해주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믿음은 기대와 다릅니다. 기대는 바라는 대로 되지 않으면 실망하는 거지만, 믿음은 새로운 차원의 믿음으로 나아가고 그리고 절대로 빼앗기지 않는 것이 믿음인 줄 믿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 오늘도 믿음의 반석 위에 굳게 서게 하시고 믿음 위에 서서 걸어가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모두에게 아브라함의 믿음, 이삭의 믿음, 야곱의 믿음, 요셉의 믿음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믿음대로 우리가 실행하게 하여 주옵시고, 그 믿음을 우리 자손들에게 축복으로 가르치고 전하는 부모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정말 바라기는 우리 마지막 순간, 우리가 숨이 다하는 그 순간 지팡이를 짚고 서서 마지막까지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다가 하늘나라 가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희강이와 유준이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조경자 권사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회복시켜 주시고 그리고 놀라운 기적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 각자의 삶 속에서 이런저런 시험이 있을 때마다 믿음을 지키게 하여 주옵시고, 믿음으로 일어서게 하여 주옵시고, 절대로 흔들리지 않고 믿음을 꽉 붙잡고 살아가는 주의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